40번 볼게요. 40번. 빨리빨리 하고 절대등급도 조금 하고 유리함수, 무리함수의 일반적인 것들 정리 좀 해드릴게요. 제일 어려운 것들, 이런 것들. 40번 보자. 40번은 친구야. 그래프를 한번 그려드려 봤어요. 봐봐. Fx가 가우스의 x의 가우스 x래. 아우 싫어. 그치? 어? 그럼 어떻게 해보면 되냐면 일단 해보는 거야. 봐봐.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아. 그럼 가우스 x는 빵이지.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든지 간에 fx는 그냥 빵인 거야. 자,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아. 그러면 가우스 x는 1이잖아. 그럼 fx는 가우스 x야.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아. 가우스 x는 2야. 그럼 fx는 가우스 2x란 말이지. 아, 그럼 그 다음 건 가우스의 3x겠고 그 다음 건 가우스의 4x일 거야. 그지? 그러면 우리 이거 아까 그렸었던 애들이야. 아까 했었잖아. f3x equal 0 했을 때 3x에 3x 마이너스 가우스 3x 해가지고 막 이렇게 슉 그렸던 거 있잖아. 그 중에 얘를 그냥 그리면 되는 거야. 그래? 근데 이때는 x의 범위가 어떨 때라고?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아서 가우스 x가 3일 때의 fx를 그린 거잖아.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거야. 0부터 1 사이는 뭐라고? 그냥 0이래요. 그러면 0부터 1 사이는 그냥 0인 거야. 1부터 2 사이는 가우스 x래. 친구야, 가우스 x 1부터 2 사이 어떻게 그려져? 1.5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1이잖아. 이 전체가 그냥 1로 그려지는 거야. 1부터 2까지가 1이야. 쌤 이러면 가우스랑 다르지 않잖아요. 여기까지는 가우스 함수랑 똑같은 애네, 그지? 어디부터 달라? 2부터 3까지가 달라요. 2부터 3까지는 가우스의 2x래. 친구야, 원래 2x란 건 어떻게 그려줘야 되지? 2일 때의 값이 4가 돼요. 그죠? 그래? 봐봐. X의 범위가 2부터 3이야. 그럼 2x라는 애는 4부터 6일 거 아니야. 그래? 그럼 얘가 2일 때 4고 3일 때 6인 이런 아이가 됐었는데 그 아이를 어떻게 한다고? 자른다 그랬잖아. 어디서 잘라? 정수인 부분에서 잘라서 간다 그랬어. 얘가 요렇게 맺어지는 거라고. 그리고 여기 올라갔던 애들은 어떻게 돼? 잘린다 그랬잖아. 이렇게. 아, 그랬더니 여기 요렇게 오면 이게 얼마겠어? 2분의 5가 되겠지, 그지? 그 값이 5가 되는 거야. 그래프 그려줄 수 있죠, 그죠? 아, 그렇다면 봐봐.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은 아이들은 지금 함수값이 지금 몇 개가 있는 거야? 4하고 5인 함수값이 두 개가 있겠다. 여기는 4하고 5. 얘는 잘 봐. 3x야. x가 3부터 4 사이야. 3 이상 4 미만이야. 3x는 9 이상 12 미만이야.
10,
그러면 얘 가우스를 붙여주면 그거에 해당하는 애는 몇 개 생기겠어? 9, 10, 11, 3개 생기지.
3개.
자, 이걸 그러면 일반적으로 한번 해봐. 일반적으로 만약에 x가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 작았어. 그럼 가우스 x는 n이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럼 fx는 뭐가 되겠어? nx가 되겠네. 그지? 그러면 nx의 범위를 한번 구해볼까? nx는 n제곱보다 크거나 같고 n제곱 플러스 n보다는 작지. 그럼 이거에 해당하는 정수값은 뭐 있어? n제곱 들어가겠고 n제곱 플러스 n은 안 들어가지. 그럼 여기서 여기 뺀 n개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옳지. 3x부터 시작해서 9, 10, 11까지 가는 거고. 자, 2x야 4부터 시작해서 4, 5 두 개 갔잖아. 얘는 n개 가는 거지. 누구부터 시작해서 n제곱, n제곱 플러스 1까지 해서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1까지 총 n개가 되는 거라고. 자, 괜찮지? 근데 뭘 주의해야 될까? 음수인 걸 주의해야 돼요. 음수는 왜 주의해야지? 음수는 양상이 조금 달라져요. 왜일까? 마이너스 때문에 그래. 잘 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아. 그러면 가우스 x는 마이너스 1이 되지. Fx는 가우스의 마이너스 x가 돼. 와우! 마이너스가 붙었어. 무슨 일이야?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0이었는데 마이너스 x가 되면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이걸 만족하는 아이. 예를 들어 0.7이면 걔를 넘지 않는 최다정수 0인데 1이 요쪽에서 포함됐잖아. 1까지 같이 들어가는 거야.
이해됐어? 옳지. 따라서 이 그래프를 그려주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렇게 돼서 마이너스 1 때가 안 들어가는데 마이너스 1 대 1인 아이가 요렇게 이 범위 내에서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Y 값을 구하라고 했을 때 fx의 원소의 개수, fx는 지금 전부 다 가우스가 붙어있으니까 정수값의 개수 얘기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x가 0보다 큰 쪽, 1보다 크거나 같은 이 자연수에 대해서는 n개가 되는데 얘는 얘가 마이너스 1일 때, 얘가 마이너스 1일 때 보다시피 두 개가 나오잖아. 0하고 1. 맞아? 얘가 마이너스 n이어도 마찬가지인 거야. 예를 들어 n이 자연수면 마이너스 n은 음의 정수잖아. 맞아? 오. 따라서 디귿을 그냥 바로 갈 수 있다는 거지. 디귿이 자연수 n에 대해서 마이너스 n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n 플러스 1보다 작으면 이때 가우스 x는 마이너스 n이 되기 때문에 fx가 마이너스 nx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n을 곱해주는 순간 마이너스 nx는 n제곱 마이너스 n보다는 크고 n제곱보다는 작거나 같아진다고. 이해돼? 그럼 이걸 만족하면은 얘에서 얘를 뺀 i가 되는 게 아니고, 오케이? 자, 얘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n제곱 마이너스 n부터 시작하는 거야. 오케이? n제곱 마이너스 n 이거 맞나? 네. 음수일 때. 그래요. n이 마이너스 3이면. 그렇지. 게다가 생각해봐. 얘가 크니 이거 자체가 있잖아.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양수야. 자연수잖아, 그지? n의 n-1이잖아. n이 1이 아닌 한 이 아이는 항상 0보다 큰 정수가 되는 거다, 그지? 옳지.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n부터 시작해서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에서 어디까 n제곱까지 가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뺀 다음에 양쪽이 다 들어가는 거야. 더하기 1까지 하는 거야. n 더하기 1 된 거야. 이해했어? 옳지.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fx가 음수인 게 존재할 수가 없지. 그죠? 좋아요.
네.
네, 29페이지 1번은 어렵지 않아요. 갈게요. 자, 지웁니다. 오늘 오시지 않은 분들이 더 많아서, 그러니까
근데 진짜
이분이 다 이 자리에 있었다면 개별적으로 질문 받아줄 걸 받아줄 수가 없어서 그 사람들 질문까지 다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늦어져요. 그죠? 빠지지 말자, 돼지들아.
근데 진짜 다 코로나예요? 경기요.
뽕이?
아니 이게 오늘 빠진 애들.
아니, 코로나라서가 아니라 몸이 많이 안 좋아서도 있고.
아, 목이요.
엄마가 부탁을 하셨어. 엄마가.
근데 오늘 수학 공부하죠?
아이가 아니고 엄마가. 써먹어야겠다 하지 말고. 자, 1번.
아, 필수 안 나왔어.
스텝 3의 1번 가볼게요. 어이. 아, 끔찍하다, 그지? 봐봐. fx는 ax 플러스 2야. 자연수 a의 최소값이래. 1차 함수야. 기울기가 양수인 알겠다, 그지? 자, gx를 바로 준 게 아니라 g.fx를 줬어요. 너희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래. 근데 뭐라고 했냐면 gx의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해가 7개 이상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소값을 구해보래. 허허. 자, 요거 요렇게 한번 써볼까? 그럼 우리는 뭐를 알고 싶은 거야? gx를 알고 싶은 거야. 근데 gfx가 되어진 거잖아. 뭐를 하고 싶다? 지호야?
왜요?
뭘 해보고 싶다?
어, 저, 네.
치환.
아, 네.
오케이? 치환을 해보는 거야, 치환.
fx를 t라고 치환하면
그렇지. fx를 t라고 치환해보자.
그건
그럼 무슨 일이 벌어져?
x 일단 x는 구하는 게 낫죠.
그렇지. x는 f 역함수의 t라고 생각해버리는 거야. x를 구해버릴 생각하지 말고.
그냥 a분의 t-t로 해가지고 그냥 대입했는데.
뭐 그래도 좋긴 한데 한번 해볼게. 그러면 얘는 gt는 이거 자체를 x-2에 x 플러스 1이잖아.
네.
그래? x 자리에 f 역함수 t를 써버린 거야.
오. 오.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아.
되지? 그러면 이 아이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좋겠으니까 f 역함수의 t가 마이너스 1에서 2면 되잖아.
오, 그쵸.
그러면 좀 더 쉽죠?
뭔가 쉽다.
오케이? 자, fx가 어떻게 생겼다고? 기울기가 양수면서 y절편이 2야. 그럼 이 아이가 이렇게 생긴 아이잖아.
네.
근데 역함수니까.
그래? 그럼 이 아이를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시켜주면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잖아.
네.
근데 그 아이가 얘가 지금 f 역함수의 t란 말이지. 이걸 t축이라고 생각하면 그 아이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가 존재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2까지가.
어, 선생님, 저 위에 2가 2 같은,
응? 뭐라고?
저 Y축에 2가.
<laughs> 이거. 자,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했어. 오케이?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거지. F 역함수를 한 번만 구해보면 되겠다. F 역함수 뭔데?
Y는,
이거 equal y라고 하면 넘긴 다음에 a로 나눠주면 되잖아. 그지?
네.
따라서
A분의 x-1이었나?
그렇죠. 역함수라고 표현했으니까 f 역함수의 x란 것은 넘어가? A로 나눠? Y 대신 x 써? x 마이너스 2 나누기 a라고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오케이? 뭐 y라고 써도 되기는 해요. 그래서 그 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야. 근데 a는 뭐라고? 자연수라며. 오케이? 자연수니까 양변에 a를 다 곱해도 변함이 없지, 그지? 그럼 x 마이너스 2가 2a가 되겠고 마이너스 a가 되겠고 x는 2a 플러스 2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인데 양변에 다 들어가잖아. 이걸 만족하는 정수가 7개 이상이었으면 좋겠대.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빼주고 양변에 등호 들어있으니까 더하기 1까지 해야 되지, 그지? 그게 7 이상이다 하면 a의 범위가 나오겠네.
그렇죠.
괜찮지? 자, 2번 가볼게요. 2번은 그냥 눈으로 보면 나와요. 봐라, 이렇게 생긴 애가 있잖아.
그냥 윤량인가?
그러면 x 대신에 x분의 1을 넣어서 fx분의 1을 없애버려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야. 오케이? 어렵지 않다. 넘어갈게요. 오케이. 자, 3번. 이건 내가 너무 잘 푼 것 같아. 잘난 척 하려고 써봤어.
그 정도세요?
3번. 3번! 근데 헷갈릴 수 있어. 잘 쫓아와야 돼.
근데 이거 그냥 모르겠다.
수식을 여러 개를 쓰면 있잖아. 쌤은 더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사실은 이건 칼라로 보여줘야지 제일 좋은데 칼라 프린터가 없네. 아, 있나?
다음번에는 칼라 프린터로 해주실게요.
근데 이거 대입 진짜 많이 하면 나오던데.
근데 대입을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이걸 칼라로 보여주면 좀 더 좋을 건데, 그지?
한 4번인가 했을 것 같아. 대입 네다섯 번.
안 풀었어.
다음번엔 칼라로 줄게.
아, 메시지 다 안 풀었어.
아! 이따가 단톡에다 다 올려드릴게요.
어?
뭐요?
오케이? 그럼 색깔로 있는 걸로 보면 집에 가서 복습하거나 이따 오답할 때 조금 더 편할 거야.
짜장면.
없잖아.
자, 볼게요.
이거 쓰시고 제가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야?
3번. 알았어, 알았어. 자, A가 1, 2, 3, 4고요. 자, B란 아이가 2, 3, 4, 5래요. 두 함수 F가 A에서 B로 가고 G라는 애는 B에서 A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 가번 조건이 뭐라 그랬냐면 F 3은 5고 G의 2는 3이래. 나번은 무슨 뜻이야? 나번은
그러니까 어떤 걸 대입하면
어떤 x에 대해서 g의 x equal x야.
함수
모든 x가 아니야. 항등함수가 아니라 하나. 딱 하나여도 되고 뭐 두 개 다여도 되고 그 이상이어도 되고 x를 넣어주면 x가 나오는 x가 하나 이상 있다는 뜻이야. 적어도 하나에 대해. 안 돼! 졸면 안 돼. 야, 그래도 오늘은 꽤 안 졸았어. 이 시간까지.
사람이 없어서.
어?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서. 조는 사람이 다 간 거 아니에요?
사람이 없어서. 아, 좀. 야, 이거 심각한 비방인데?
어? 그럼 지금 여기 안 온 사람.
지금 안 온 애들이 다 존다고 생각해.
아니, 그럴 수 있다고요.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제가 그게 맞다는 말은 안 했는데.
그래요. 자!
의도치 않았다.
밥이야?
네?
밥이야?
뭐가요?
승현아? 빼? 아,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선생님 그런 얘기 하시다가 이제 뭐라 일체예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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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니까. 자! 다번이 뭐냐면, 다번이 모든 x야. 이건 다 성립해야 된다는 거야. 모든 x에 대해서 f.g.f에 x를 했더니 x 플러스 1 얘가 키예요. 이거 가지고 이제 다 맞추는 거야. 근데 어떻게 맞출 거냐면 함수를 세 번 합성할 거예요.
이거
실제로. 이게 제일 빨라. 진짜야.
아니죠.
이걸 수식으로 따라가잖아? 중간에 놓쳐. 뭐라고? 하다가 만다고.
일단
실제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A야. 원래는 B로 할까?
이야.
B야. 다시 A야. B야. 자, A는 1, 2, 3, 4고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유사.
하나, 둘, 셋. 맞다.
어, 비네.
자, A. 나 이거를 B야, B, B. 안 돼.
와, 저기 치과가 있었네.
자, 어이?
치과가
2, 3, 4, 5. 2, 3, 4, 5야. 2, 3, 4, 5. 쌤이 이거 하다가 또 못 찾고 이럴 수 있어. 잘 봐줘.
F G F.
얘는 F고, 얘는 G고, 얘는 F야.
G F
일단 알고 있는 것부터 먼저 써보자.
F 어쩌저쩌고는 어쩌고 F 3도
3이 5래. 3이 5래. 3이 5래. 또
뭐야?
F 2는 3, G는 3, G 2는 3.
F, G2가 3이래. G2가 3이야.
네.
어떤 x에 대해서 gx가 x인 건 하나에 대해서만이가 됐고 모든 x를 먼저 가자. 누구부터 볼까?
일단은요.
제일 화살표가 많이 돼 있는
F K가 2인 거, FK가 2인 거.
뭐라고?
그러니까 K를
그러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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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구하기 위해서 K가 2인 거.
밟아.
뭐가 2가 되면 저기다가 예, 2, 3, 5가 나와 있으니까
차라락 할 수 있으니까. 왜?
딱 보이는 애가 있는데.
딱 보이는 데가 있어요.
자, 봐. 얘가 지금 화살이 제일 많이 받고 있잖아. 이 아이는 여기서 봤을 때 그렇지.
4 대입한 거예요.
4를 대입한 애가 한 번, 두 번, 세 번 가서 5에다가 되는 애잖아.
아, 그럼 4에서 2인 거예요.
그렇지.
역시 난 천재다.
얘가 4랑 2랑을 연결해야 된다는 뜻인 거야.
이걸 네가 찾는다.
내가 천재지.
오케이?
그럼 저기 뒤에도
그치? 그럼 얘도 4하고 2를 연결하는 순간 무슨 뜻이야?
자치.
난 천재다.
얘는 어디서 와야 된다는 거야?
저기서요.
1에서 출발해서 어딘가에 거쳐서 4를 갔다가 2를 가야 한다는 뜻인 거야.
저 그러네.
오, 정말 신기하다.
왜요?
오케이? 근데 잘 봐라.
그런 거 신기해.
그 전에 이거 한번 해보자. 얘는 1대1 대응이지. 맞아?
네.
그럼 이거를 각각 합성해서 만든 F, G, F 각각들이 어때야 돼?
네, 1.
1대1 대응이어야만 해. 오케이?
그래서 근데 이미 이렇게 되면 이미 어떤 x는 어떤 gx는 x를 구할 수 있잖아요.
좀
우리가 다 구할 수 있어요.
네, 4, 4는 4.
지금 퍼즐만 맞춰주면 전부 다 풀릴 건데 그 전에 이 기다려봐
4는 4 나오죠.
친구가 자기 오답 해야 돼.
친구야. 잘했어. F, G, F를 하는데 이거 자체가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뭐도 F와 G도 전부 다 1대1 대응이어야만 하는 거야.
제가
그렇지 않으면 무슨 일이 벌어져? 중간에 G가 함수 자체가 아닐 수 있게 된다고. 오케이? 만약에 F에 1을 대입한 애랑 3을 대입한 애랑이 숫자가 같았다고 쳐봐. 둘 다 2로 갔어. 그러면 이 아이가 어디로 가야 돼? G3도 어느 숫자로 가야 되고 G4도 어느 숫자로 가야 되는데
겹치면.
겹치게 되잖아. 한 아이가 두 개로 같이 동시에 가는 아이가 이런 애들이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안 돼, 재웅아.
잠 바이러스가 이렇게 막 이렇게 튀고 있어.
사람은
이렇게 여기서 밥을 먹어서 그렇구나.
식곤증.
이제 앞으로 밥을 먹지 말까?
식권 좀
예? 근데 그렇다고 밥을 안 먹으면 뇌가 안 돌아가요. 근데 어차피 둘 다 뇌가 안 돌아가는 거야.
간식만 먹이는 거야. 어? 겨우 머리만 돌아가게 졸립지를 않고.
근데 여기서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며.
와.
괜찮지 않을까 이제?
선생님이
내년부터
내년부터 1월 1일부터 내가 간식 박스를 여기다 딱 갖다 놓게. 어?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야.
간식 박스에
저는 페레로쉐밖에 안 먹어가지고.
지랄한다. <laughs> 어이구.
페레로쉐.
집에서 사와 네가.
그러니까 곧 초콜릿밖에 안 먹어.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방에 힘드실 텐데.
어? 잘 봐. 그럼 이제 누구를 할 수가 있다?
4는 4. 나 4는 4.
이전에 뭐를 해야 되냐면 봐봐.
나이.
나번 조건을 괜히 주진 않았을 거야. 그지?
나로 하면 4, 3, 1, 4다.
봐라. 2는 이미 3으로 갔으니까 땡이야. 그러면 3은 3으로 갈 수 있어?
3 없어요.
없어. 그럼 이제 누가 누구로 갈 수밖에 없어?
4는 4.
4가 4로 갈 수밖에 없네.
그리고 또 다의 조건으로 1이면 4가 되겠네.
그렇지, 그렇지.
맞나?
뭔가 너무 편하네.
따라서 나 조건에 의해서 4가 4로 갈 수밖에 없어.
알고 있어. 그러면
그러면 얘가 2니까 처음 시작이 어떻게 가야 돼?
x가 1.
1로 가야 되잖아. 1이 4에 갈 수밖에 없지.
이런 난 천재인가 봐.
그러면 1이 4에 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또 뭘 가면 돼?
2면 3이고 3이면 1이니까 2면.
그렇지. 끝났지. 그지? 끝났어. 4가 되려면 0으로 가서 3으로 돼야 되니까. 그죠? 2가
아, 어차피 남은 거 그냥 연결시키면 되잖아.
그치. 남은 거 그냥 연결시키면 되겠네.
그러면 그 f가 2면 3이네.
어차피 1대1 대응이니까. 그지? 따라서 2가 3이고 3이 2고 2가 3이면 되겠네.
이런.
오케이? 끝! 정말 멋있지 않니?
네, 멋있습니다.
어우, 영어.
나.
어우, 영혼 없어. 이렇게 푸세요.
네, 이상.
쪼용. 그래서 F1과 G3이 다 구해졌죠. 됐고, 자, 4번 가보자. 4번.
거의 짝짝짝짝.
4번. 또 그래프로 그렸어요. 자, 함수 문제일수록 어려운 문제일수록 그래프를 그려서 해석합시다. 자, 좀 토 나오게 생긴 애 있지? 우리의 원수, 절대값과 가우스가 같이 있어. 어우. 어? 세상에. 어떻게 해야 돼?
X 마이너스 이거 x니까 어차피 소수 부분.
그래야지, 그치? 옳지. X 마이너스 가우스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절대값이잖아. 순서대로 그리는 거야. 뭐부터 그려? X 마이너스 가우스 x는 어떻게 그려진다고?
소수 부분.
그렇지. 소수 부분이니까 빵 1, 빵 1, 빵 1 이렇게. 자, 여기는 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1, 뭐 2 요렇게 가는 애들일 거고, 그치?
마이너스 2분의
쭉쭉쭉. 근데 걔를 마이너스 2분의 1 했다는 건 어떻게 한 거야?
평행이동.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이야. 그러면 이 가운데에 뭐가 들어가면 돼? 이 가운데 x축이 들어가면 되지. 얘는 y equal 2분의 1이고 얘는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되지. 그치? 자, 이 상태에서 절대값이 붙었어. 절대값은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밑에 있는 애를 꺾어 올려주면 되지. 근데 여긴 마이너스 2분의 1이었고 여긴 2분의 1 쓰니까 꺾어 올려지면 다 채워지겠네.
음. 이거 쉽네요.
이해돼요? 얘는 x축인 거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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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런 아이가 그려지겠지. 오케이? 괜찮죠? 자, 그래서 요 아이를 다 그렸으면 이제 거기다가 누구를 그린다고? 얘가 x축이잖아.
4분의 1 x.
어디가 0인 거야?
저요.
요게 0인 거야. 요게 0인 거야. 요게 0. 이게 0. 자, 여기 위에 올라가는 거. 정수 부분이 다 올라가져 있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2고 다시 뭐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2고. 자, 거기다 누굴 그린다고? y equal 4분의 1 x제곱이야. 0일 때는 어디 가야 돼? 0일 땐 0이야. 봐라, 1일 땐 2분의 1이지.
또 저
Would you stand up? 재웅.
네.
Stand up.
Not wake up. Stand up.
오. 쌤 되게 유식해 보여요.
잘 들어. 쌤이 수학보다 영어를 더 잘해.
어?
어?
저 영어 좀 가르쳐주세요. 저 영어 5등급
잘했었었어.
Make sure?
과거형.
지금은 몰라. 자, 쌤이 옛날에 컨설팅 회사 다니고 막 이럴 때 하루 종일 영어로 프레젠테이션 하고 막 이랬어. 밤새도록 그 프레젠테이션 자료 만들고 집에 가서 샤워하고 40분 자고 일어나서 나와서 SK 임원 앞에서 이렇게 쫙 한 시간 내 하루 종일 프레젠테이션 하고.
SK.
SK.
멋있지?
삼성들.
삼성이
현대, SK 이런 데 일했었어.
지금 삼성밖에 몰라가지고.
네.
현대로.
자, 알았다고. 그래서 친구야, y equal 4분의 1 x제곱인 걸 그려주면,
저기 두 개일 것 같다.
그치? 어디서 만나겠어? 1일 때는 4분의 1인데 얘 2분의 1이니까 여기 있지, 그지? 2일 때 값은 얼마야? 너 봤더니 1이잖아. 여기 있겠네, 여기. 그래서 이 아이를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일 때 4분의 1이야.
이거 아니네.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 그지?
여섯, 여섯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거 4번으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3번이라 써있는데.
어?
저기 3번이라 써있는데 4번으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그러네. 오케이, 3분의 6개.
<laughs> 제가 아직 저거 보니까
미안합니다. 좋아요. 자, 알았어, 알았어. 5번.
아직 진심.
0. 이것도 그래프 그려서 풀어요. 쌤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에요?
포스트잇 한 장만.
2분의 1, 2분의 1. 우리 성실성을 테스트하는 것도 좀 해볼까?
예? 그
문제 그대로 내는 거.
성실성이요?
집합하고 명제.
아, 그러니까 평소 오답을 얼마나 하고 문제를 얼마나 열심히 푸냐에 따라서 시험 점수가 달라지는 그런 것들을.
네.
아, 저런 성실성이 낮아가지고 안 돼요.
그러면 혼나야지.
<laughs> 그러면 문제는 그런 시험을 내면 문제점은 벌칙 아니 벌칙이 너무 세요, 벌칙.
답을 외운다고? 벌칙이 유사 문제 내면 되지.
아니, 유사 문제뿐만 아니라 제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괜찮아, 괜찮아. 넣어도.
특히 점수가 낮으면 이제 쌤한테 혼나는 상담하는 그런 불쌍한.
일단 수하는 이미 베린 몸이니까 그냥 똑같이 하고 수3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은 유사 문제를 보고 일주일에 한 번은 성실성 테스트를 하고 일주일에 두 번 시험 칩시다.
네? <laughs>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말이 이해가 안 돼요.
지금은 학교도 다니니까 학교 가서 좀 잠도 자야 되고 이런데 어?
학교 가서 잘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1월달, 2월달 되면 학교를 안 가잖아. 그 시간 동안에 공부를 좀 하라고. 알겠지?
뭔가 설득이 된다.
성실성 테스트는 100점이고 유사문제 테스트는 50점이면 뭐 그 성실함이 언젠가는 빛을 발하겠지라고 생각해주자.
네, 그때 가서 안 한다고.
뭐라고?
응.
뭐라고?
근데 너무 예를 들어서 진짜 그냥 다 그냥 자기 아는 문제, 자기는 평소에 공부 안 하는 자기 아는 문제만 나와야 된다고 하면 어떡해요?
왜?
그래서
왜? 뭐 얘기하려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알았어.
왜냐면 저 친구.
자, 살짝 자르자.